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이거 정말 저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책은 너무 좋아하는데 집이 좁아서 고민인 분들이라면
아, 정말 공감할 만한 얘기죠.
네, 누구나 공감할 만한 주제더라고요. 바로 책 소유의 그 숨겨진 비용에 대한 이야기요.
맞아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주제의 핵심인데요. 감정적인 만족감 뒤에 가려진 그 책장의 경제적 가치를 한번 숫자로 직접 계산해 보라고 합니다.
아, 숫자로요?
네. 그리고 국민도서관 책꽂이라는 서비스가 어떻게 그 문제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는지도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게 오늘 저희의 목표입니다.
숨겨진 월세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단어부터가 확 와닿네요. 제 방에도 책장이 있는데 월세에 얼마를 저 책장에 차지한다고는 뭐랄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월세가 이렇게 비싼 오늘날 당신의 방 한쪽에 조용히 서 있는 그 책장의 진짜 가격은 얼마일까요?
단순히 책값의 합계는 아닐 거라는 말씀이시죠?
물론이죠. 오늘 그 비용의 실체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그 문제의 실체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자료에 나온 시나리오가 정말 딱 제 얘기 같았어요.
어떤 부분이요?
처음엔 책상 위에 몇 권 쌓아두는 걸로 시작해서 어느새 책장을 들이고 나중엔 그 책장 때문에 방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그 순간이요.
아,
이걸 감정이 아니라 아주 냉정한 숫자로 접근해 본다는 게 신선하더라고요.
그렇죠. 감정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요. 자료에서 2026년 1월 22일자 기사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날짜네요.
서울 원룸의 평균 월세가 약 64만 원이라고 합니다.
64만 원이요.
네. 특히 강남구 같은 경우는 무려 90만 원에 육박한다고 하고요.
와,
이 숫자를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죠. 나는 이 비싼 공간을 과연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침대나 책상처럼 생활의 필수적인 가구는 당연히 있어야겠지만 과연 책장이 그만큼의 공간을 차지할 만한 필수품인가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제부터 계산을 한번 해보죠. 자료에 따르면 보통 가정에서 쓰는 폭 80에서 90cm짜리 책장 있잖아요.
네, 5단 책장 같은 거요.
네, 그게 책을 꺼낼 공간까지 고려하면 대략 1에서 2제곱미터 정도를 차지한다고 해요.
1에서 2제곱미터요. 평으로 따지면 반평이 채 안 되는 공간인데 이게 얼마나 큰 비용인지 아직 감이 잘 안 오는데요.
그래서 제곱미터당 월세를 계산해봐야 합니다. 서울 평균 원룸을 20제곱미터, 그러니까 약 6평으로 보고요. 월세는 64만 원으로 가정해 볼게요.
20제곱미터에 64만 원?
네, 그럼 1제곱미터당 월세는 64만 원을 20으로 나눈 약 3만 2천 원이 됩니다.
와, 1제곱미터에 3만 2천 원이요?
네, 평당 얼마라고 하면 막연한데 이렇게 계산하니까 느낌이 확 다르죠?
세상에, 그럼 책장이 차지하는 공간을 2제곱미터라고 가정하면 매달 6만 4천 원?
그렇죠.
1년이면 거의 77만 원에 가까운 돈을 그냥 책장에게 월세로 내고 있는 셈이네요.
맞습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돈인데요.
이건 책값이 아니라 그냥 책을 거기에 보관하는 데만 드는 순수한 비용이라는 거잖아요.
바로 그래서 숨은 비용인 거죠. 누구도 책장에게 월세를 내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실제로는 그렇습니다. 만약 당신이 월세 90만 원짜리 강남 원룸에 산다면 이 비용은 연간 100만 원을 훌쩍 넘어가게 되고요.
연간 100만 원. 그 돈이면 정말 괜찮은 해외여행을 한번 다녀올 수 있는 돈이잖아요.
그럼요.
그냥 방 한 구석에 서 있는 책장 때문에 그만한 기회비용을 치르고 있었다는 게 좀 충격적이네요.
그리고 이 문제는 단순히 현재의 월세 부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료에서 지적하는 더 큰 그림은 책이 늘어날수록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더 넓고 비싼 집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아,
책 때문에 이사 가야겠어 라고 직접 말하는 사람은 드물죠. 하지만 수납 공간이 부족해서 집이 너무 좁아서 이런 이유로 이사를 고민할 때 그 수납 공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책이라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결국 책 때문에 주거 비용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악순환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군요.
네.
그런데 공간 비용 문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요즘 책값 자체도 너무 비싸요.
정확합니다. 공간 비용에 더해진 두 번째 부담, 바로 책 구매 비용이죠.
자료를 보니까 국내 신간 도서 평균 가격이 약 19,500원이라고 하네요. 거의 2만 원에 육박하는데요.
맞아요. 한 달에 두 권만 사도 4만 원 가까이 되고 1년이면 25만 원이 훌쩍 넘어가요. 저도 장바구니에만 넣어두고 결제는 망설이는 책이 수두룩하거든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자료에 나온 책 한 권을 사느냐, 피자 한 판을 먹느냐는 비유가 아주 현실적으로 와닿죠.
정말 그래요. 근데 더 큰 문제는 그렇게 고민해서 산 책 대부분이 딱 한 번 읽고 다시는 펼쳐지지 않은 채 그 비싼 공간을 계속 차지한다는 점입니다.
맞아요. 언젠가 다시 읽겠지 하는 마음으로 꽂아두지만 그 언젠가는 거의 오지 않더라고요.
결국 원룸 거주자는 책 구매 비용과 앞서 계산한 보관 공간 비용이라는 이중 부담을 안게 되는 셈입니다.
숫자를 합쳐보면 1년에 책값으로 25만 원, 보관 비용으로 76만 원, 합치면 100만 원이 넘는 돈을 어쩌면 한 번밖에 안 읽을 책에 쓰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 계산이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 이중 부담을 안고 살거나 아니면 책 읽기를 포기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건가요? 좀 암울하게 들리는데요.
물론 아닙니다. 그래서 자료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제안하는 거죠.
패러다임의 전환이요?
네. 책을 소유하는 것에서 이용하는 것으로 생각을 바꾸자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해결책으로 국민도서관 책꽂이라는 서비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민도서관 책꽂이 이름이 독특하네요. 어떤 서비스인가요?
개념은 온라인 공유도서관입니다. 이용자들이 자신의 책을 이곳에 맡기면 그 책들이 모여서 거대한 공유 장서가 되고요.
아,
그러면 누구나 그 책들을 빌려볼 수 있게 되는 구조입니다.
내 책장 속에서 잠자던 책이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주고 나 역시 다른 사람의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일종의 책의 사회적 순환 모델인 거죠.
와, 발상이 정말 재미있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 자료를 보니까 보유장서가 약 20만 권에 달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규모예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보통 동네의 작은 도서관은 한 1, 2만 권, 좀 크다 싶은 구립도서관도 10만 권 내외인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 20만 권이면 웬만한 시립도서관에 버금가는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이 운영하는 온라인 도서관이 이 정도 장서를 보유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렇군요. 단순히 양만 많은 게 아니라 대출 조건도 아주 넉넉하더라고요. 한 번에 최대 15권을 60일, 그러니까 2달 동안 빌릴 수 있고
네, 30일 연장까지 가능하고요.
공공도서관은 보통 2주에 한 5권에서 7권 정도인데 비교가 안 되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전국 어디서든 택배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도서관 갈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조건이에요.
그런데 이런 공유도서관은 보통 신간이나 인기 도서가 부족하지 않나요? 여기는 좀 다른가요?
바로 그 점이 이 도서관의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자료에서는 이 장서를 깊고 넓은 바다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깊고 넓은 바다요?
네. 그 이유는 장서의 구성 방식이 있습니다. 공공도서관처럼 정해진 예산으로 책을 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취향을 가진 수많은 이용자들이 오랜 시간 각자의 애정을 담아 모아온 개인 소장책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공공도서관에서는 찾기 힘든 절판된 희귀도서나 특정 분야에 깊이 있는 전문 서적까지 발견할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마치 여러 사람의 서재를 탐험하는 기분이 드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인생책이었을 책, 누군가는 큰맘 먹고 샀을 전문 서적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독특한 생태계인 셈입니다.
좋습니다. 서비스의 개념과 장점은 알겠는데 결국 중요한 건 비용이잖아요. 이용하는데 얼마나 드나요?
비용 구조도 아주 합리적입니다. 무료 회원도 왕복 택배비 15,000원만 내면 15권을 빌릴 수 있어요.
15권에 15,000원이요?
네. 책 한 권당 1,000원꼴로 두 달간 빌려보는 셈이죠. 만약 연회비 44,000원을 내는 유료 회원이 되면 왕복 택배비가 8,000원으로 대폭 줄어들고요.
오, 훨씬 싸지네요.
네. 그리고 다른 회원들이 맡긴 최신간까지 대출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연회비 44,000원이면 한 달에 4,000원이 채 안 되는 금액이네요. 이 비용을 아까 계산했던 숨은 비용이랑 비교해보면 정말 압도적으로 저렴한데요?
그렇죠. 1년에 100만 원 넘게 지출하는 것과 비교하면 1년에 4, 5만 원으로 20만 권의 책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구매 비용은 물론이고 보관 비용까지 완벽하게 절약할 수 있고요.
맞습니다. 책을 좋아하고 자주 읽는 사람일수록 훨씬 경제적이고 현명한 선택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새로 책을 읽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될 것 같네요. 그런데 저처럼 이미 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떡하죠?
이 책들을 다 버릴 수도 없고요.
당연히 그들을 위한 해결책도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가 이 서비스의 진짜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래요?
네, 그동안 애지중지 모아온 책들을 버리거나 헐값에 중고로 팔 필요 없이 이 도서관에 맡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책을 맡긴다. 그럼 어떤 이점이 있는 거죠? 단순히 집 공간이 넓어지는 것 말고요.
자료에 따르면 책을 맡겼을 때 얻는 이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공간 확보입니다. 책장이 사라지면서 1에서 2제곱미터의 소중한 공간이 생기죠.
네, 그 숨은 월세를 내던 공간이요? 사람이 대출해 갈 때마다 저에게 돈이 쌓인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내 책이 더 이상 책장에서 잠자는 자산이 아니라 수익을 만들어내는 활동적인 자산으로 바뀌는 겁니다.
와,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는 건가요?
회원 등급과 책의 발행 연도에 따라서 도서 정가의 일정 비율이 크레딧으로 적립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하늘 회원이라는 높은 등급의 회원이 1년 이내에 나온 최신간을 맡기면요.
네?
다른 사람이 그 책을 대출해 갈 때마다 책 정가의 5%가 쌓인다고 합니다.
정가의 5%요? 만약에 2만 원짜리 책이라면 한 번 대출될 때마다 1,000원이 쌓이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게 10번 대출되면 10,000원이 되는 거고요. 꽤 쏠쏠하죠.
네. 이 크레딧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크레딧은 도서관 이용료를 결제하는 데 쓸 수도 있고 1만 원 단위로 현금으로 정산받을 수도 있습니다.
와.
물론 모든 책이 계속 대출되는 건 아니겠지만 인기 있는 책 여러 권을 맡겨두면 월세의 일부라도 충당할 수 있는 소소한 파이프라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당연히 드는 걱정이 있어요. 내 소중한 책을 맡겼는데 분실되거나 다른 사람이 험하게 봐서 훼손되면 어떡하죠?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당연히 그 점에 대해 매우 철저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자료는 설명합니다.
어떤 시스템이죠?
우선 도서관에서 책을 출고할 때 모든 책의 상태를 영상으로 촬영해 둔다고요. 그리고 책이 반납되면 그 영상과 비교해서 꼼꼼하게 검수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영상으로 촬영까지 한다니 철저하네요. 만약 문제가 생기면요?
만약 돌이킬 수 없는 훼손이 발생하면 대출한 사람이 동일한 책으로 구매해서 보상해야 합니다. 분실했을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시스템이 있으니까 이용자들도 책을 더 조심스럽게 다루게 되는 효과가 있겠죠.
2011년부터 운영되어 온 꽤 오래된 서비스라는 점도 신뢰를 더하는 부분이네요.
그렇습니다. 10년 넘게 이런 공유 시스템을 사고 없이 유지해왔다는 건 그만큼 관리 노하우와 이용자들 사이의 신뢰가 단단하게 쌓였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자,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눴네요. 이 모든 내용이 지금 듣고 계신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째, 당신의 원룸에 있는 책장에는 어쩌면 연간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에 달하는 숨은 월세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둘째, 책을 소유하는 행위는 구매 비용과 보관 비용이라는 이중 부담을 안겨주고요.
셋째, 국민도서관 책꽂이 같은 서비스는 책에 대한 패러다임을 소유에서 이용으로 전환해서 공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약하는 아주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이미 가지고 있는 책들을 더 이상 공간을 차지하는 짐이 아니라 소소한 수입을 만들어내는 자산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봤습니다.
이번 탐구는 현대 도시인의 딜레마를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책이라는 물리적인 대상이 주는 지식의 깊이와 안정감을 소중히 여기죠.
네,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고밀도 주거 환경 속에서 공간 자체가 하나의 사치품이 되어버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해결책은 책을 덜 사랑하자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죠.
네, 오히려 재정적으로나 공간적으로 더 현명하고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책을 사랑하는 새로운 방법에 대한 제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소유해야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듣는 당신에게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공간을 한번 둘러보세요.
음,
책장 말고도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꼬박꼬박 월세를 내고 있는 공짜 같은 물건은 또 없을까요? 만약 그 공간이 마법처럼 비워진다면 당신은 그곳을 무엇으로 채우고 싶으신가요?